어? 아, 안돼. <laughs> 아, 좀 나오지. 아, 정글전사. <laughs> 결국 못 뽑았던 그 전설 쿠키, 신규 전설 정글전사를 오늘 패키지를 구입해 볼 거예요. 후후. 그런데 말입니다. 왜 신규 전설이 나오고 왜 그 다음날에 파는 걸까요? 패키지를. 정글전사 패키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희바는 당연히 기본 패키지를 구입해 볼게요. 이만 구천 원에 정글전사와 야생고기야, 넌 내 거야. 와우. 정글전사가 투입되면서 희바의 덱이 드디어 전설덱으로 바뀝니다. 와, 하나부터 여덟까지 다 전설이죠, 그쵸? 이 전설덱으로 오늘 같이 대전모드 가볼 거예요. 근데 지금 바로 출발하는 게 아니죠. 비만 다 투입해도 다 풀레벨이네요. 사만 오천육백 원에 풀레벨! 풀레벨 찍었는데요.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죠, 그쵸? 공격력도 천삼백칠십구. 정글전사의 펫 야생고기양은 장착한 쿠키의 공격력을 올려주네요. 오, 칠 점 팔일 퍼센트 올라가네, 공격력이. 그쵸? 호랑이가 소환될 때 주변의 적들을 삼 초간 기절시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제도 봤지만 이런 식으로 소환할 때 기절시키면서 이렇게 때립니다. 되게 좋다는 분도 있고 별로라는 분도 있는데 괜찮은 쿠키인 것 같아요. 희바의 대전모드 챔피언인데요. 한 번 떨어지면은 삼천오백 점에서 내려가거든요. 과연 정글전사가 이 어려움을 뚫고 점수가 올라갈 것인가? 출발합니다. 이런 식으로 소환할 때 저를 기절시킨다고 해요. 그쵸? 되게 유용한 것 같지 않아요? 왕폭탄 체리 이런 식으로 주, 죽여야 돼. 때려! 때려! 안 돼! 야, 이거 졌어. 삼천오백 점에서. 야, 상대 점수 삼천육백 점이네. 뭐야 이거. 아, 맞어 왔어. <laughs> 시청자분들 괜찮아요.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. 정글전사 좀 어렵다. 제가 처음 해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. 투입하니까요 더 약해진 느낌이에요. 이거 한번 이겨봅시다. 이겨야 돼요. 좋아 좋아 좋아. 와, 상대 엘등급이야. 진짜 센데? 때려! 오케이, 거의 이길, 이길 것 같죠? 느낌 이길 것 같아. 좋아. 어, 저기 위에 막아주고요. 체력 없을 땐 저런 식으로 정글전사 투입하고요. 기지 때려! 나이스! 정글전사 좋았다, 이번엔. 이렇게 쓰는 거구나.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좋아. 기지 갑자기 때릴 때나 공중 때릴 때 좋을까요? 이 판은 이긴 것 같습니다. 다시 챔피언 가야겠죠?
다시 왔다. 승리를 가져갑니다. 챔피언 등급이 올라갔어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정글전사를, 그쵸? 아끼면서 진짜 위급할 때만. <gasps> 저 불꽃정령 뭐야? 저런 불꽃정령 죽일 때는 이렇게 기절시키고 때리는 거죠, 그쵸? 이렇게 이렇게. 아시겠죠? 느낌 맞죠? 느낌 맞죠? 느낌 맞죠? 막어! 오케이, 기절시키고요. 일단 방어했죠? 기지 하나 또 때려주고요. 발비스타 막아주고 기절시키고. 이게 이제 정글전사가 기절시킨 게 좋네. 사, 삼, 이, 일. 승리를 가져갑니다. 챔피언 와서 그런가 더 떨리는데요? 와, 더 떨리면서 했어요, 정글전사를. 하여튼 대전 모드에서 정글전사를 써본 결과 중간중간 위험할 때, 그쵸? 투입한 다음에 기절시키고 팬케이크처럼 뭔가 기지 때리면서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, 정글전사, 그쵸? 더 뽑기 해서 정글전사 엘등급, 그쵸? 또 만들어 볼게요. 아시겠죠? 여기까지 히바였습니다. 히바이.